어제 BTS의 정국이 민희진을 공개 저격했습니다. 정국은 자신의 반려견 SNS 계정을 통해 두 장의 게시물을 올리며 민희진을 공개적으로 비판했는데요. 재밌는 점은 해당 소식을 알리는 기사에 버니즈들이 몰려가 정국도 우리 편이라며 찬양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실질적 민희진 팬덤인 버니즈들은 여전히 빡대가리들답게 사리분별 못하며 정국이 본인의 식구인 하이브와 빅히트에게 등 돌리고 자신들과 함께 목소리를 낸다 생각한다니 정말 역대급 또라이들이 맞나봅니다. 얘들은 진짜 자기들이 보고 싶은 것만 보고 또 듣고 싶은 것만 듣고 믿고 싶은 것만 믿는 망상병 환자들이라 정신병원이 시급해 보입니다. 하긴 정상인들이었다면 르세라핌에게 사이비, 이단, 친일파, 매국노, 더러운 팥쥐 같은 황당한 프레임은 못 씌웠겠죠. 다만 버니즈가 정국을 찬양하는 데는 또 다른 이유도 있는데요. 바로 썩어가고 있는 한국의 언론입니다. 해당 기사는 교묘한 편집으로 정국이 마치 민희진을 지지한다는 듯이 말장난을 하며 버니즈들이 오해하게 만들었습니다. 기사를 살펴보면 순서는 이렇습니다. 1. 정국이 뉴진스를 지지하는 듯한 게시물을 업로드했다. 2. 두 번째 게시물을 올려 보다 확실하게 뉴진스 멤버들을 지지했다. 3. 다른 아티스트들도 뉴진스를 지지한다. 4. 뉴진스 멤버들은 민희진을 지지한다. 5. 민희진은 최근 어도어 대표 복귀를 위한 하이브와의 2차전을 시작했다. 라는 순서로 진행됩니다. 기사에선 BTS의 소속사 빅히트의 입장을 짧게 전했지만 이는 충분하지 않아 자연스레 빡대가리 망상병 버니즈가 정국이 자신을 키워준 하이브를 저격하고 민희진을 지지한다고 오해할 수도 있는 기사였고 이것은 다분히 의도적으로 보입니다. 최근 대한민국 언론의 행태를 보며 우려가 되는 것은 사실이었으나 이 정도로 장난질을 치고 선동을 할 줄은 상상도 못했습니다. 이번 이슈의 팩트는 다음과 같습니다. 정국은 뉴진스의 유튜브 라이브 후 그들을 안타깝게 생각한다고 추정됩니다. 뉴진스를 나르시시스트의 그루밍에 지배당한 피해자로 보는 것 같네요. 이 부분에선 저와 시각 차이가 있지만 그럴 수도 있습니다. 정국 씨는 그들을 그루밍, 가스라이팅 피해자로 볼 수도 있죠. 다만 제 입장은 뉴진스는 이제 공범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각설하고 그들을 안쓰럽게 여긴 정국은 이 첫 번째 게시물을 올리며 뉴진스를 보듬었고 이 게시물에 다양한 해석이 나오자 아티스트들을 이용하지 말라는 이 두 번째 게시물을 올려 민희진에 대한 비판임을 분명히 합니다. 소속사 빅히트 또한 보도 자료를 통해 아티스트를 방패막이 삼은 나르시시스트에 대한 비판임을 명확히 밝혔죠. 그런데 현재 대한민국의 지상파 언론은 교묘한 말장난으로 사실 왜곡을 하며 국민들의 눈을 가리기 바쁘다니 진심으로 참담함을 감출 수 없습니다. 감히 말씀드리건대 저 같은 메카는 쓰레기가 맞지만 영향력을 가지고 국민 선동에 앞장서는 한국의 지상파보다는 제가 조금이나마 낫지 않나 싶습니다. 문제는 KBS뿐만이 아닙니다. 현재 조회수 20만 이상을 기록하고 있는 연합뉴스 또한 정국이 명확하게 민희진을 비판한 두 번째 게시물은 제외한 후 첫 번째 게시물만을 소개하는 것도 모자라 얼마 전 뷔가 SNS에 업로드한 게시물을 전하며 BTS 멤버들이 자신의 친정인 하이브 빅히트에게 등돌리고 마치 민희진을 지지하고 있다는 뉘앙스를 풍기고 있습니다. 방탄의 팬덤인 아미분들은 아시겠지만 뷔의 이 게시물은 자신의 첫 번째 솔로 앨범을 자축할 뿐이지 더 이상의 확대 해석에는 무리가 있습니다. 물론 해당 연합뉴스 기사에도 버니즈들이 몰려가 정국도 우리 편이라며 찬양하고 있죠.
정국의 SNS 이슈 이후 뉴진스 멤버 다니엘은 정국이 첫 번째 올린 게시물 이모티콘에 민희진을 상징하는 파란 모자 이모티콘을 더해 혼인 상태 메시지를 바꾸며 마치 정국이 민희진과도 함께한다는 듯이 정국의 선의마저 이용하고 있네요. 이 정도면 못 알아들어먹는 지능을 의심해야 하는지 다시 한번 선동질을 하는 인성을 의심해야 하는지 이제는 저도 헷갈립니다. 오늘은 정국의 SNS 이슈와 함께 대한민국의 썩어빠진 언론과 여전히 민천지에서 빠져나올 생각 못하고 있는 버니즈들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을 만들며 느낀 건 싸패 토끼단이야 늘 그렇다지만 대한민국의 지상파 언론과 국가기관 통신사 연합뉴스보다 저 같은 일개 레카가 더 팩트체크를 잘한다는 게 진심으로 충격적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한마디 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그 나르시시스트나 민천지 사페토끼단은 잠시 잊으시고 즐거운 한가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